자, 오늘 유클 신문을 좀 볼까? 뭐야, 입시제도가 또 바뀌어? 아, 고교 블라인드제는 뭐야? 정시까지 늘어난다. 그러시겠다. 뭐, 특목고까지 바뀐다고? 아, 너무 심한데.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영쌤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이 댓글로 요청해주신 사항을 컨텐츠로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게 중삼 친구들이 어느 고등학교를 갈지가 굉장히 큰 고민인가 봐요. 저도 이제 학생들을 대하다 보면 대학 갈 때보다 고등학교 갈 때 근심 걱정이 더 많아. 뭐 자사고니 특목고니 외고니 너무 종류가 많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어떤 점을 고려해서 고등학교를 골라야 되는지 딱 네 가지로 추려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지원 시기인데요. 고등학교는 지원 시기에 따라 전기 모집 그리고 후기 모집으로 나뉩니다. 전기 모집은 말 그대로 앞에 뽑죠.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그리고 후기 모집은 십이월에 모집을 합니다. 어, 선생님 뭐 시기만 다른데 뭐하러 쓸데없는 거 알려주시나요? 하는 친구들, 제가 쓸데없는 거 알려주는 쌤입니까? 아니죠. 이 전기 모집과 후기 모집은 중복 지원이 가능하냐가 굉장히 큰 이슈예요. 자, 일반적으로는 전기고의 분야에 따라 후기고에 지원할 수 있는 여부에 제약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보면 과고를 전기에 붙어버렸다. 그러면 후기에 자사고를 지원할 수가 없는 거죠. 뭐 일종의 수시 납치가 생각나기도 하네요. 뭐 요거는 사실 고등학교 유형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찾아보셔야 되지만 일반적으로는 전기고, 후기고를 다 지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모집 시기에 따라 어디를 지원할지를 선택을 하셔야겠죠. 자, 그럼 어떤 학교가 전기고이냐? 전기고등학교는 과학고, 예술고, 마이스터고, 특성화고가 있고, 후기에 모집하는 학교들은 외고, 자사고, 국제고, 일반고가 포함이 됩니다. 자, 혹시 본인에게 해당되는 학교에 조금 더 자세한 일정이 궁금하다 이런 친구들은 서울시 교육청의 고교입시 자료실에 짠! 이런 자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혹시 이 중에서 어? 선생님 저 영재고 준비하는데 영재고 얘기는 안 해주시나요? 하는 친구들, 이 영재고는 이야기가 조금 다릅니다. 영재고는 제삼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전국에 있는 이 여덟 개의 영재고는 전기, 후기랑 상관없이 아예 초장에 뽑아버려요. 그래서 영재고에 붙은 친구들도 전기, 후기에 지원을 할 수가 있고, 영재고에 떨어진 친구들도 다른 고등학교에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재고는 약간 별개로 준비하고 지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라는 말 아시죠? 적을 알아야 내가 이긴다. 여러분이 고등학교 생활을 성공적으로 하고 대학에 잘 가려면 고교별 장단점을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일반고에 진학하는 학생들이 가장 많을 텐데요. 우리 대다수가 진학하는 학교죠. 일반고는 뭐 선발 절차를 거치진 않고 지역별로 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성적 분포가 굉장히 고른 편이에요. 그게 장점이고, 또 하나의 장점은 학교에서 뭘 부담을 많이 주질 않아요. 수행평가라던가 동아리 활동이라던가 비교과 활동에 너무 많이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신을 따기가 좋은 학교라고 분류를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장점이고, 자, 단점은 교육 환경에 따라서 이 교육과정이 체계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학교의 자율성이 적기 때문이죠. 그리고 면학 분위기가 좋지 않은 학교들도 더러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나 정시를 대비하기 상대적으로 좀 곤란할 수도 있겠죠. 자, 다음으로는 특성화고입니다. 특성화고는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는 게 목표인 고등학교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특정 분야에 대해 심화 교육을 실시하는 학교죠. 예를 들면 경기기계공고, 애니메이션 고등학교, 조리과학고등학교 이렇게 특정한 분야를 파는 고등학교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진학을 하면 학생부 종합 전형이나 아니면 특기자 전형을 대비하기가 상대적으로 유리할 수도 있겠죠. 단점으로는 일단 선발된 학생들이 모여있고 학교에서 관리해주는 프로그램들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내신을 대비하기에 시간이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내신을 따려면 조금 더 정신을 바짝 차려야겠죠. 그뿐만 아니라 이 전문 분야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중간에 진로가 바뀌는 친구들은 조금 불편해지죠. 그게 이 특성화고의 단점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특목고입니다. 이 댓글 달아준 친구 중에 대부분이 특목고를 염두에 뒀을 것 같은데, 특목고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과고, 외고, 국제고, 예고, 체고 같은 학교들을 포함하는 분류입니다. 특목고 같은 경우에는 생기부로 대학 가기가 굉장히 좋아요. 일단 대학을 잘 보낸다는 건 입시 결과로 증명이 되어 있고, 생기부가 빵빵한 이유는 학교에서 해주는 게 많아요. 일단 자율활동이 풍부하죠. 동아리도 풍부하죠. 그리고 교사들이 명문대에 많이 보냈다 보니 약간 노하우를 많이 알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게 전반적으로 특목고의 메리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단점은 예, 여러분이 알겠다시피 내신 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 특목고에 일 점대는 거의 없어요. 이 상위권이 치열하기 때문에 전교 일 등도 일 점대는 잘 나오지 않고, 그래서 일단 교과 전형은 날라갔다고 보시면 돼요. 이 수시에서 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교과 전형을 빼고 생각해야 된다. 이게 단점이고, 이 내신 경쟁이 치열하다는 점 또 특목고의 단점으로 둘 수가 있겠습니다. 멘탈이 약한 친구들은 특목고에 갔다가 이 내신 등급 숫자를 보고 멘탈이 바사삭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멘탈 관리 능력도 고려를 하시는 게 좋죠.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자면 일단 과고는 정시로 대학을 보내는 학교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학교 커리큘럼이 굉장히 뚜렷해요. 실험도 많이 시키고 대학교에서 배우는 범위의 공부도 시키죠. 그래서 과고 학생들은 수능 공부를 한다기보단 학교 교육을 잘 따라서 수시로 대학을 갑니다. 그 외의 학교들은 물론 수시로 대학을 보내지만 뭐 절반 정도의 학생들은 정시로 대학에 가는 게 조금 더 유리해요. 그래서 각 학교별 면학 분위기를 따져서 본인이 정시로도 얼마나 아웃풋을 낼 수 있는 학교인지 고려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사고입니다. 자, 자사고는 무슨 줄임말일까요? 그렇죠. 자율형 사립고등학교입니다. 여기는 대표적으로 아, 유명한 학교들이죠. 하나고, 외대부고, 민사고 등이 포함이 됩니다. 자율형 사립고등학교인 이유는 학교의 교육과정을 편제할 수 있는 자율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무학년제로 운영을 하기도 하고 뭐 특정 학년의 교과를 몰빵하기도 하고 과목을 몰빵하기도 하고 학교별로 굉장히 유연하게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이게 장점인 이유가 수시에 최적화된 교육과정을 운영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이게 뭔 말이냐? 학교에서 교육과정을 자유롭게 구성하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최적화된 교육 환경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요 자사고들은 기숙사 생활을 같이 병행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교육과정도 빵빵하고 기숙사 생활로 생활 관리도 되기 때문에 면학 분위기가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대학도 잘 보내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도 빠지지 않는 단점이 내신을 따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제가 요 학교들 중에 한 학교에 다니는 학생을 상담한 적이 있어요. 이 친구가 내신이 좀 암울했어요. 제가 미리 생기부를 받아봤는데 오가 잘 없는 거예요. 왜 오가 잘 없냐? 그 위라서? 음, 아니죠. 다 오 밑이라서 내신이 좀 안 좋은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학생이 울면서 <laughs> 들어올 줄 알고 긴장하고 있었는데 웃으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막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그래서 어 얘야 공부 얘기 좀 해봐 했더니 전 내신이 안 좋은데 모의고사 보면 다 일 등급 나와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경쟁이 치열한 만큼 내신을 따기가 어렵고 반면에 면학 분위기가 좋으니까 정시로 대학을 가기도 괜찮은 학교들입니다. 고등학교 유형별로 장단점을 살펴봤죠. 이제 봐야 할 건 고등학교가 아니라 대학교의 입시 환경입니다. 그래서 거시적인 입시 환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요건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정시 이야기가 있고 수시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정시인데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 보시면 서울 주요 대학 모두 내년에 정시 확대, 연고대 사십 퍼센트, 서울대 삼십 퍼센트. 이건 서울대가 너무 미리 발표를 해버려서 지금 한 발 늦은 거지 아마 그 다음 해에는 사십 퍼센트를 맞출 거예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정시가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고교를 선택할 때 어딜 가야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수능 성적을 만들 수 있는지를 고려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이 수시 얘기인데 댓글에 그런 게 많았어요. 아니 생기부에 저렇게 다 없어지면 특목고 가는 메리트가 있나요? 특목고 왜 가요? 저 특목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냥 때려칠까 봐요. 이런 댓글들이 많았어요. 근데 여러분, 학종이 없어지지 않아요. 그거를 빼먹으면 안 되는데 자꾸 까먹더라고. 이게 교과 전형이 있고 학종이 있는데 학종이 없어지진 않았어요. 생기부 기재 항목만 줄었을 뿐. 그래서 학종을 노리는 친구들은 특목고에 갔을 때 분명히 메리트가 존재합니다. 자, 그럼 남은 수시 전형이 교과 전형이죠. 교과 전형도 교육부에서 하도 압박을 넣으니까 비중이 늘어나는 추세예요. 실제로 내년에 연고대에서는 교과를 강화하는 전형을 발표를 했죠. 그래서 일반고에 가더라도 내신 챙겨서 교과로 갈 수 있는 문이 조금 더 넓어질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정시냐, 수시의 학종이냐, 수시의 교과냐, 어떤 전형을 대비하기가 용이한지를 파악을 해서 본인의 고등학교를 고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다? 단순히 고등학교를 고를 게 아니라 제가 앞에 설명해드린 요소들을 따져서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해요. 그냥 쉽게 생각해서 어 일반고 우리 집에서 십 초 컷인데 일반고 가야지 라던가, 아니면 특목고 이제 학종 뭐 못 보낼 것 같은데 안 가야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했다가는 여러분이 먼 미래에 대입 전략을 짤 때 걸림돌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학교 유형별로 나한테 어떤 게 맞는지를 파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본인의 멘탈 관리 능력이나 아니면 학습 성향을 고려를 해야 돼요. 자, 예를 들어 나는 꼼꼼하게 시험 기간에 시험 공부하는 걸 잘한다. 내신 성적이 잘 나오는 편이다. 근데 수능은 좀 왔다 갔다 한다 하는 친구들은 일반고에 가서 내신을 탄탄하게 받아두는 게 전략상 맞습니다. 나는 이렇게 갇혀서 내신 공부만 하는 것보다는 정시도 준비를 하고 싶고 다양한 교내 활동을 하는 게 즐겁다 하는 친구들은 특목고에 진학하는 것도 고려를 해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고등학교 입시 관련해서 여러분이 고려해야 할 네 가지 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근데 이 네 가지가 끝이냐? 당연히 아니죠. 여러분이 목표하는 고등학교를 직접 검색해야 정확한 사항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특목고라도 일 학년 내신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이 반영 과목이나 비중도 다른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원하는 고등학교가 딱 있다면 딱 찾아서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일단은 네 가지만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 외에도 사실 할 얘기가 많아요. 여러분이 댓글 써준 것도 다 답도 못했어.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고도 궁금증이 있다면 또 댓글을 남겨주시면 댓글 읽기로 또 돌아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어? 정시도 늘어난다고? 특목고까지 바뀐다고? 너무 심한데. 어떠세요?
좋아요.